창고에서 폴딩 도어, 시스템 선반 요런 거 이제 다 원래 기본에 다 안 주는 거고 요걸 이렇게 이렇게 준다. <laughs> 진짜 이게 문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음 그쵸. 야, 근데 이걸 왜, 왜 이렇게 올려놨지, 이거? 이거, 이거를 이렇게 왜 이렇게 올려놨을까? 건설사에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육백오십으로 맞추고 여기를 칠백으로 맞추는 게 일반적인데 이건 지금 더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좀 보기가 싫다.
뉴빌드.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하남에서 분양하죠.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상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상품 역시 우리가 아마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일 순위 청약이 아마 끝났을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테리어 그리고 마감재 부분에 대해서 옵션도 같이 챙겨본다는 의미를 가지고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상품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면 오늘이 우리가 영상을 촬영하는 날이 칠 일이란 말이에요. 특공 청약이 있는 날이고 우리가 팔 일하고 구 일하고 아마 일 순위 청약이 진행이 될 것 같은데 당첨자 발표가 다음 주 이십삼 일 날 진행이 되네요. 위치는 하남에 있는 천연동 백삼십일 호에 있는 에이 투 블록에 있는 아파트고요. 주택형이 보면 오십일 에이부터 해서 오십구 지 타입까지 하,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그리고 세대수도 천백십오 세대. 오십구 타입 같은 경우는 오십구 씨 타입이 이백십팔 세대, 그리고 오십구 에이 타입이 오십육 세대, 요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뭐 평면도 지금 어쨌든 타입별로 다 있겠죠. 타입별로 다 있는데 오십일 에이 타입과 오십구 씨 타입을 좀 볼 필요가 있다. 자, 오십일 에이 타입을 보면 어, 오십일 에이 타입 좋은데요. four bay 형태를 한 쓰리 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들어오면서 신발장하고 팬트리장 있고, 복도를 지나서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상태, 침실이 있고 드레스룸. 근데 그냥 딱 봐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오구를 일반적으로 스물네 평으로 본단 말이에요. 그럼 오일이면 이십 평대 초반이나 아니면은 십 평대 후반 정도가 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욕실이 양변기하고 세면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 샤워부스가 없다. 샤워 공간이 없다. 근데 욕실 하나 더 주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자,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도 보시면 주방에도 본주방이 있고 그 다음 키큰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죠? 안방에서 보면 화장대, 그리고 드레스룸에 있는 시스템 선반, 뭐 가구 같은 게 하나도 없다. 전부 다 어떻게 옵션으로 들어갔겠죠. 옵션 들어갔습니다. 오십구 에이를 보면요, 지금 오십일 에이랑 비슷하단 말이에요. 현관 들어와서 신발장하고 팬트리장 위치가 바뀌었네. 그죠? 스위치됐고, 오구니까 four bay 구조로 갔고, 여기 있는 요 형태, 여기 있는 요 형태가 보면 얘가 이쪽에 있었잖아요. 그죠? 여기 그 일자였고, 요런 것만 조금 바뀌었고, 여기 지금 침실 일의 형태는 거의 유사하고, 그 다음에 이쪽도 침실 하나 생기면서 유사하다. 오십일 에이랑 큰 차이가 four bay 있는 것도 있지만 여기 있는 아까 욕실 있죠. 욕실. 욕실이 여기 샤워부스가 없었던데 하나 더 생긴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십일 에이와 오십구 에이가 다 판상형이란 말이에요. 그럼 오십구 씨는 어떻다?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타워형으로 가겠죠. 오구씨감 역시나 그렇죠. 현관 들어오면서 어떻게 타워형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 거실하고 주방이 마주보는 형태. 여기 지금 보시면 어쨌든 형평성 때문에 신발장하고 팬트리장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팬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오일보다도 좀 사이즈가 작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뭐 현관을 들어와서 왼쪽으로 갔을 때는 침실 일 그리고 드레스룸인데, 여기가 보통 어떻게 안방이잖아. 안방. 안방인데 항상 타워형이 문제가 판상형보다 안방 쪽에 있는 화장대하고 드레스룸 자체의 사이즈가 작을 수밖에 없어요. 오 군데도 보면 드레스룸이 지금 요, 여기가 화장대, 여기가 드레스룸이잖아. 얼마나 작아요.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이 보면 어떻게 기본적으로 판상형보다도 타워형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조금 낫다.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오구를 비교해 보면 오구 에이 있죠. 오구 에이 이 층부터 해서 오 층 이상 봤을 때 오억 사천삼백, 오억 오천사백, 오억 육천오백이잖아. C타입은 어떻게? 오억 사천이백, 오억 오천삼백. 어, 비슷하네요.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래? 자, 그럼 뭐다? 향을 봐야 되는데요. 동플랜을 봤을 때 A타입과 C타입을 비교해 봤을 때 어느 쪽이 더 남에 가까운지 이걸 좀 보고 결정을 하셔야 된다. 자, 오구씨를 마저 보면 침실 두 개가 있고 거실하고 주방이 있는데 요 기역자 형태네요. 그죠? 식탁은 요쪽으로 요렇게 들어갈 수 있는 구조이겠네요. 와, 다용도실이 오구 에이와 오일 에이에 비교해서도 다용도실이 엄청 적네. 아, 요런 건 좋습니다. 타워형이기 때문에 두 개의 면에 개방형 창문이 들어갔는데 여기는 창이 어떻게? 두 개가 들어갔다. 자, 그리고 옵션이 옵션. 옵션 보면 현관 중문 쪽 여기 요 삼연동 슬라이딩, 벽하고 바닥에 특화 마감재에서 유럽산 대형 타일 들어가고 광폭 마루 들어가고, 야, 흡착 벽지라고 또 들어갑니다. 라이프업이라고 해서 트렌드업 되는 형태인데, 현관 수납에 대한 게, 어, 신발 살균기, 디자인 선반, 창고에서 폴딩 도어, 시스템 선반, 요런 건 이제 다 원래 기본에 다 안 주는 거고 요걸 이렇게, 이렇게 준다. <laughs> 진짜 이게 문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음, 그쵸. 자, 그리고 드레스룸 특화해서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켓 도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천정형 제습기 들어가면서 시스템 선반 들어가는 거, 그리고 침실이 붙박이장, 어, 라이프업 치킨, 아, 그리고 라이프업 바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방하고 욕실하고 한꺼번에 통으로 해가지고 변경해준다라는 건데, 오구 C타입 봤을 때 현관 중문, 아, 삼연동이 백십칠만 원, 백십칠만 원 정도면, 아, 뭐, 예. 건설회사에서는 일반적으로 이 정도 가격 합니다. 라이프업에서 오구 C타입 보면 현관 수납의 특화, 드레스룸 특화, 침실, 붙박이장 해서 나와 있는 금액이 백삼십만 원, 삼백팔십만 원, 백사십만 원. 자, 그리고 라이프업 치킨에서 트렌드업으로 주방에 그냥 싹 깔아서 바꿔주는 거. 여기 지금 두 개로 나눠져 있네요. 주방 스타일링 특화와 냉장고와 냉장고 장 들어가는 거. 요 김치 냉장고 뭐 요렇게 들어가는 금액으로 해서 구백오십만 원, 요 이백만 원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프업 바스라고 해서 오구 C타입 같은 경우도 와, 이거 칠백이십칠만 원. 물론 이거는 이제 욕실 두, 두 개잖아요. 공용하고 부부하고 두 개를 나눠서 봐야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복합기, 복합기도 백이십만 원이면 뭐 공용하고 부부하고 두 개 들어가니까 한 육십만 원대로 선정이 됐네요. 자, 그러면 평면과 옵션 여기까지 보고요. 브이알로 넘어가겠습니다. 브이알 스타트. 자, 오구 씨 타입을 볼 텐데요. 지금 보면 창이 이렇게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이런 부분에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철제 난간대, 감옥 난간대 들어가 있고, 어, 여기 간접이 하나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디피가 아니고 당연히 주는 거겠죠. 요거는 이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요렇게 간접 들어가는 거 너무 좋다. 다만 여기도 이제 여기도 여기 커튼 박스가 있잖아요. 그러면 간접을 요렇게 이렇게 돌리는 게 더 좋은데 요쪽만 좋다. 요쪽만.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간접 하나도 없이 직부등 똥똥 두 개로 들어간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트월은 육백에 천이백짜리 포셀린 타일이 들어간 걸로 보이고요. 주방이 이렇게 나오는데, 야, 주방이 오구 타입인데 주방이 이 정도면 훌륭하죠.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기역자 형태 키 큰 장 들어가고 식탁 들어가는 구조가 있는데 칼라는 베이직하게 들어갔네요. 상하부에 어떻게 다 화이트한 계열로 해서 확장감 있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야, 근데 이거 왜, 왜 이렇게 올려놨지, 이거? 이거, 이거를 이렇게 왜 이렇게 올려놨을까? 건설사에서 여기서 여기까지를 육백오십으로 맞추고 여기를 칠백으로 맞추는 게 일반적인데 이건 지금 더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좀 보기가 싫다. 라인을 좀 맞추면 좋은데. 자, 그리고 요런 거 디테일, 디테일 요런 거 전혀 생각 안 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니까, 아, 여기는 지금 마감재 옵션에서 업그레이드 했네요. 그죠? 여기 있는 상판, 상판이 thickness가 그냥 봐도 이십이죠. 이십 티에다가 엔지니어 스톤을 말아서 올려서 미드웨이 쪽을 같이 연출했다. 아, 지금 여기 보니까 여기 보통 보면 어떻게 온수 분배기가 들어가잖아요. 안 보이게끔 여기 가림막을 좀 한 것 같아요. 안방으로 가볼게요. 뒤에 이제 침대 헤드 월 쪽에 있는 판넬 같은 경우 우리 게 아니다. 볼 필요 없고, 이쪽으로 봤을 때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형태네요. 그죠? 보면 우리 아까 옵션 했대 여기 포켓 도어 들어가고 요 안에 들어가는 형태의 시스템, 그리고 뒤에 있는 월, 그리고 이제 천정형 제습기, 요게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형태로 보면 되는데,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니까 여기 줄포스트로 돼 있네요. 줄포스트로 선반을 이동 이 용이하게끔 줄포스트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 화장대 겸 쓸 수 있게끔 요렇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 요렇게 벽 판넬 형태로 들어가면 일단 고급스럽긴 해요. 지금 보면 어 요렇게 조명도 들어갔네, 그죠? 조명도. 유리 선반을 제일 위에 하고 조명이 들어갔다. 자, 그리고 욕실로 들어가면 오, 지금 바닥을 보니까요 삼백, 육백 각짜리 타일로 들어갔다. 그리고 벽에는 육백에 천이백짜리 들어갔다. 샤워부스 같은 경우도 어떻게 무hinge 타입으로 해서 이렇게 연출했네요. 그리고 칼라도 보면 이게 지금 니켈 칼라잖아요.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일반적이에요. 그죠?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그리고 수전류 같은 경우는 크롬이 아니라 니켈로 해서 들어가 있는 형태.
뉴빌드.
자, 오늘 우리가 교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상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무쪼록 이번 영상도 인테리어 하실 때 그리고 청약하실 때 옵션 살펴보실 때 참고 많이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경엽 대표였습니다.